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면서 4월 25일 목요일 새벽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53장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453장 예수 더 알기 원하네 453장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예수 더 알기 원하네 크고도 넓은 은혜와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이 스승 되셔서 진리를 가르치시고 거룩한 뜻을 깨달아 예수를 알게 하소서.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의 감화 받아서 하나님 말씀 배우니 그 말씀 한 절 한 절이 내 맘에 교훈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예수가 계신 보좌는 영광에 둘려 있도다. 평화의 왕이 오시니 그 나라 왕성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서 15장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수기 15장, 15장 1절부터 10절까지 먼저 읽고요. 나중에 뒷부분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민수기 15장 1절부터 10절까지 먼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는 내가 주어 살게 할 땅에 들어가서 여호와께 화제나 번제나 서원을 갚는 제사나 낙헌제나 정한 절기제 소나 양을 여호와께 향기롭게 드릴 때에 그러한 헌물을 드리는 자는 고운 가루 10분의 1에 기름 4분의 1 힌을 섞어 여호와께 소제로 드릴 것이며 번제나 다른 제사로 드리는 제물이 어린 양이면 전제로 포도주 4분의 1 힌을 준비할 것이요 수양이면 소제로 고운 가루 10분의 2에 기름 3분의 1 힌을 섞어 준비하고 전제로 포도주 3분의 1 힌을 드려 여호와 앞에 향기롭게 할 것이요 번제로나 서원을 갚는 제사로나 화목제로 수송아지를 예비하여 여호와께 드릴 때에 소제로 고운 가루 10분의 3 에바에 기름 반 힌을 섞어 그 수송아지와 함께 드리고 전제로 포도주 반 힌을 드려 여호와 앞에 향기로운 화제를 삼을지니라. 예, 계속해서 15장 37절부터 41절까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대대로 그들의 옷단 귀에 술을 만들고 청색끈을 그 귀의 술에 더하라. 그 술은 너희가 보고 여호와의 모든 계명을 기억하여 준행하고 너희를 방종하게 하는 자신의 마음과 눈의 욕심을 따라 음행하지 않게 하기 위함이라. 그리하여 너희가 내 모든 계명을 기억하고 행하면 너희의 하나님 앞에 거룩하리라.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었느니라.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니라. 아멘. 네, 오늘도 이렇게 하루의 시작을 찬송과 기도와 말씀으로 시작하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하나님의 큰 은혜와 축복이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이명자 권사님, 어저께 제가 심방을 갔었는데 시술이 잘 되었답니다. 몸속에 그 혈관 관련 이제 관을 집어넣는 그런 시술이죠. 예, 그런 시술을 뇌에 잘 시술을 했고 지금 어떻게 잘 정착을 할 수 있도록 병원에서 요양 중에 있고 아마 2, 3일 하루 이틀 내로 퇴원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앞으로도 늘 건강하시고 잘 회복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제가 이번에 또 우리 권사님이 갑자기 이렇게 아프신 것을 보면서 느끼는 것 중에 하나가, 우리 권사님이 비교적 굉장히 건강했지 않습니까? 건강하셨는데 우리 어르신들은 건강하셔도 몸에 조금이라도 이상이 있으시면 꼭 병원을 가시기 바랍니다. 괜찮겠지, 아무 일 없겠지. 예, 그렇지만 그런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는요, 우리 몸속에서 일어나는 일을 볼 수도 없고 알 수도 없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뭔가 불편하거나 아프거나 그러면 병원에 가실 때 특별히 머리, 심장, 이 두 부분에 관련해서는요, 여러분 반드시 아프실 때 병원에 가셔서 빨리 치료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이명자 권사님도 정말 아플 때 바로 병원에 가셔가지고 이물전식 하시고 또 이렇게 치료를 정확하게 진단을 받고 치료를 할 수 있었던 것이 참 하나님의 큰 은혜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아프시면 빨리 병원에 가시기 바라고 또 기도하면서 날마다 승리하는 그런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오늘 민수기 우리 15장 말씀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 중에서도 어떻게 하나님 앞에 제사를 지낼 것인가, 제사의 방법과 마음가짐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15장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의 제사라 하면 우리 지금으로 말한다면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떻게 사느냐가 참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 삶의 원동력이 바로 하나님을 어떻게 예배하느냐, 하나님께 어떻게 예배 드리는가, 이게 우리 삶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원동력이 되는 것인데, 그래서 어떻게 예배 드리고 어떻게 제사 드리고 어떻게 신앙생활하는가가 사실은 우리 삶의 전체에서 가장 중요한 문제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난해하게 5장 1절 이하부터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릴 때, 서원제를 드릴 때, 또 제물을 드릴 때 다양한 어떤 방법, 그런 것들을 쭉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읽었던 말씀 37절부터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38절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대대로 그들의 옷단 귀에 술을 만들고 청색끈을 그 귀의 술에 더하라. 그 옷단 귀에 술을 만들라. 옷단 귀, 예. 여기나 옷 소매나 아니면 옷 요 밑부분에 있어서 이 술을 만들으라고 했죠. 그 술은 여러분 아시겠죠? 이렇게 약간 우리 한국말로 하면 노리개 비슷한 어떤 상징적인 이렇게 그런 것들이 술이라고 합니다. 그거를 만들라고 이야기했어요. 근데 그게 그냥 멋있어 보이기 위해서 만들라고 하는 게 결코 아닙니다. 멋있어 보이는 것이 아니라 그 술을 보고 39절에 분명한 이유가 나오죠. 그 술은 너희가 보고 여호와의 모든 계명을 기억하여 준행하고 너희를 방종하게 하는 자신의 마음과 눈과 욕심을 따라 음행하지 않게 하기 위함이라. 자, 그 술을 이 백성들에게 옷을 만들 때 달라고 했고, 그리고 그 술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보호하셨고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계명을 기억하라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 이 술을 달라는 겁니다. 지금 우리로 본다면 예를 들어 크리스찬들 중에 십자가 목걸이를 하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래서 이 자신이 이 십자가 목걸이를 바라보면서 항상 예수님의 십자가를 생각하라라고 하는 의미가 있겠죠. 물론 요즘은 십자가 목걸이를 다들 그냥 장식용으로 멋으로 아름다움을 나타내기 위해서 하지만 또 그것을 그 의미를 두고 십자가 목걸이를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래서 나는 평생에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그 사실을 기억하면서 살겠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에서 뭐 십자가를 목걸이를 한다든지, 또 저도 개인적으로 그렇게 찬성하진 않습니다만은 요즘 젊은 사람들이 이 문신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타투, 문신. 문신을 하는데 문신도 뭐 여러 종류가 있잖아요. 멋있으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뭐 위압감을 주려고 하는 사람도 있고 있는데, 뭐 간혹 어떤 사람은 성경 말씀을 기록한 사람도 저는 봤고요. 또 어떤 사랑하는 가족의 이름을 새기면서 내가 평생에 잊지 않겠다, 뭐 그런 마음으로 가족의 이름이나 사랑하는 사람의 이름을 기록하는 그런 경우도 있는데, 그것도 다 그 의미가 뭐냐 하면 잊지 않고 기억하겠다라고 하는 의미였습니다. 의미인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옷단 귀에 술을 만들어서 청색끈으로 그 귀에 술을 더하라라고 했는데, 그 술을 만든 이유를 분명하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첫째는 뭡니까? 계명을 기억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계명의 말씀. 우리가 계명의 말씀을 알다가도 순간순간 까먹을 때가 있어요. 잊어먹을 때가 있어요. 그럴 때 그 옷단에 있는 술을 보면서 아, 하나님의 계명은 이것이었지라고 하면서 그 계명을 기억해내고 또 지켜나가는 겁니다. 그 다음에 계명을 기억하고 그 다음에 준행하라고 했죠. 준행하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그 술을 보면서 계명을 기억하고 또 그 계명의 말씀대로 준행하는 겁니다. 실천해 나가는 겁니다. 구체적으로 너희를 방종하게 하는 자신의 마음과 눈의 욕심을 따라 음행하지 않게 하기 위함이라. 자신이 이 방종하게 된다든지 또 흐트러지는 어떤 몸과 마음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있을 때마다 그 옷단 귀에 달려있는 술을 바라보면서 아, 하나님의 말씀은 이것이 아니었다. 하나님 말씀은 나를 방종하거나 또는 방탕하게 그렇게 살라고 하는 것이 아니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고, 또 기억할 뿐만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 성실하고 바르고 온전하게 살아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들을 실천하고 준행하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것입니다. 또 자신의 마음, 그러니까 방종하는 자신의 마음. 여러분, 우리가 참 죄를 지을 때 가장 먼저 죄의 시작은 마음에서부터 시작되지 않습니까? 방종하는 자신의 마음, 자신의 마음. 마음에서부터 죄가 싹트기 시작합니다.
그러고 나서 그것이 이제 행동으로 나타나죠. 손발로 나타나거나 아니면 또 입으로 나타납니다. 입으로 나타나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남을 험담하거나 미워하거나 남에 대해서 이간질하거나 없는 사실을 만들어내거나 이게 마음속에 붙어서 싹 트는 거예요. 싹 트다가 이것이 입술로 나오는 겁니다. 혹은 뭐 그 외에 다른 어떤 악한 행동들이 손발을 통해서 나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눈의 욕심을 따라 음행하지 않기 위함이다. 여러분, 눈의 욕심은 뭐 그 뒤에 바로 나오는 말씀처럼 음행과 관련이 있습니다. 예, 그 태초의 사람들이 그 아담과 하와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볼 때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보기에 좋았다는 거죠. 눈에서부터 죄의 마음이 싹 트기 시작했던 겁니다. 눈에서부터. 우리 속담에도, 우리 사자성어에도 견물생심입니까? 안 보면 괜찮은데 보면서 마음이 움직이는 거예요. 보면서. 남의 물건 안 봤으면 괜찮은데 금덩어리가 보이니까 가지고 싶은 욕망, 또 더 나아가서 죄악된 사람은 훔치고 싶은 욕망, 이게 보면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눈의 욕심도 조심해야 되고요. 저는 한 가지 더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눈의 욕심과 함께 눈의 이 죄도 늘 조심해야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여러분, 우리는 눈이 말을 하지는 않습니다. 다 아시다시피 눈이 어떻게 말을 합니까? 눈은 말 못합니다. 근데 우리 사람들은요, 눈빛을 보면 저 사람이 나를 향한 사랑의 마음과 존중의 마음과 아끼는 마음으로 나를 바라보는지, 아니면 아주 그 미워하는 마음으로 나를 바라보는 눈빛인지, 시기하는 마음으로 나를 바라보는 눈빛인지, 그 눈빛을 보면 우리가 대략 압니다. 대략. 물론 이게 여러분 눈빛이 다 정확하진 않습니다. 눈빛이 좀 날카로우신 분도 계시긴 계세요. 제가 옛날에 한국에 있을 때, 그 검사를 하시다가 목사님이 되신 분을 한번 만난 적이 있는데, 아, 눈빛이 얼마나 날카로운지 몰라요. 눈빛이 굉장히 무섭습니다. 날카로워요. 검사를 하셔서 그런지 한평생. 그러다가 이제 목회자가 되신, 목사가 되셨는데, 눈빛이 잘 안 변해요. 아주 날카로운 눈빛이에요. 오해를 많이 받는다라고 그 목사님께서 그런 이야기 하시더라고요. 그 오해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조심을 해야 되는데, 그러나 일반적으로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겁니다. 일반적으로 보면 정말 아끼는 마음의 눈빛, 사랑의 마음의 눈빛과 나를 미워하고 싫어하고 저주하는 듯한 눈빛은 분명히 차이가 납니다. 또 대략적으로 볼 때 표가 납니다. 그런 죄를 범하지 말아야 한다는 겁니다. 범하지 말고 이 옷단 귀에 달려있는 그 술을 바라보면서 아, 내가 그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 라고 하는 생각을 갖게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지금 구약 성경의 말씀처럼 옷단 귀에 술을 만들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마음속에 하나님 말씀을 늘 간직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그 마음속에 있는 하나님 말씀을 끊임없이 생각하고 기억하면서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지. 내가 죄를 짓지 말아야 되지. 또 내가 마음의 방종으로 죄를 짓지 말아야 되고 눈의 죄로 하나님께 죄 짓지 말아야지. 그런 마음들을 늘 가져야 되는 겁니다. 죄를 지으려고 할 때마다 우리 마음의 양심이 혹은 마음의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향해서 그것은 죄라고 이야기해 줄 때 우리가 단번에 그것을 끊거나 하지 말아야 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옷단 끝에 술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호와의 계명을 기억하고 또 준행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라고 하는 귀한 이 은혜를 주셨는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 말씀을 우리 마음 중심에 새기면서 정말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사랑해 주셔서 오늘도 귀한 생명을 허락해 주시고 새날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에게 주어진 이 날이 하나님 앞에서 부끄럽게 죄 짓는 날이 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말씀이 늘 우리 마음 가운데 있어서 그 말씀을 기억하고 그 말씀을 세상에 나아가서 실천하고 준행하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 짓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입으로 죄 짓지 않고 눈으로 죄 짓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손발로 죄 짓지 않도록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버몬한인교회 모든 성도들 하나님께서 늘 함께해 주셔서 연로하신 성도님들 많이 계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할 수만 있다면 다 육신적으로 건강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건강이 좋지 않아서 회복 중이고 투병 중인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주께서 붙들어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건강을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나음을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임명자 권사님, 주님의 은혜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이 두통의 원인을 잘 발견하고 큰 문제를 미리 예방할 수 있도록 해주셔서 하나님 고맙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권사님 이제 잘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속히 건강을 되찾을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 연로하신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 안 아프게 해주시되 설령 병이 우리들에게 찾아온다 할지라도 그것을 빨리 발견해서 잘 치료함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하나님 건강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이 삶의 자리에서 여러 가지 환경 속에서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교우 또 사랑하는 가족들과 손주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주님 응답해 주셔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형통한 인생들 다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더욱더 기도하는 성도, 기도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